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CW 디테일링의 황대표입니다. 오늘은 시대의 명차를 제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그랜저 XG. 그리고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저희 이제 제품 라인업들이 여기 이렇게 쭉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차는 제 지인한테 제공받은 차량이고요. 좀 차가 오래되기도 했고 좀 많이 지저분해서 제품 리뷰를 하면서 사용을 해서 차량이 얼마나 깨끗해지는지 이런 걸 촬영을 좀 해보려고 해요. 지금 이 차량에 사용할 제품은 오로지 저희 CW디테일링 제품들로 다 준비를 했고요. 자, 일단 제품으로는 요거는 습식 왁스입니다. 습식 왁스, 요거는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왁스, 그리고 본세차 전에 사용할 수 있는 APC 휠 클리너, 실내 세정제입니다. 카샴푸, 이렇게 6종으로 오늘 세척을 할 예정입니다. 각각 제품을 사용하면서 사용 방법이라든지 이런 거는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오늘 요 차 한번 깨끗하게 만들어 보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외부 세척부터 시작하러 한번 가보시죠. 자, 일단 디테일링 하시는 분들이라면 본세차 전에 항상 사용하는 제품이 있죠. 바로 APC입니다. APC. 이 APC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압축 분무기에다가 희석을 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폼 랜스 이쪽에도 희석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예시로 압축 분무기에 사용하는 것과 폼 랜스 사용하는 것, 이렇게 일단 두 가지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게 2리터 용기이기 때문에 요거를 1대 10으로 하면 200ml 정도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요건 200ml 타고 이건 폼 랜스 기준이기 때문에 1대 5니까 얘는 또 1리터예요. 그래서 얘는 200ml 이렇게 희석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계량컵으로 하는데 사실상 이 용량을 꼭 지키시지 않아도 됩니다. 대략적으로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세척을 해봤는데 APC가 너무 약하다 하시는 분들은 용량을 조금 더 올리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나머지는 물로 희석을 하시면 됩니다. 사용법은 물을 한번 뿌리시고 하셔도 되지만 이 지금 APC에 물과 희석이 돼 있기 때문에 굳이 물을 뿌릴 필요가 없어요. 여기 만약에 차량면에 물을 뿌리고 APC를 뿌리게 되면 용액이 또 희석이 돼 버려요. 그래서 더 약해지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에서 바로 뿌리시면 됩니다. 좀 흥건하게 뿌려주시고요.
반대쪽은 또 저희 실장님이 압축 분무기 말고 펌렌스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APC를 전체적으로 이제 도포를 하셨으면 바로 헹구시는 것보다는 조금 시간을 주시는 게 좋아요. 뭐 한 2분 정도. 너무 오래 시간을 두면 이 케미컬은 자동차 표면에 묻고 마르면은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마르기 전에 꼭 빨리 헹궈 내셔야 돼요. 그래서 한 2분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분 정도 지나면 물로 쭉 한번 헹궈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본세차, 샴푸, 미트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쭉 헹구고 그 다음에 또 샴푸 세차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APC로 pre-wash를 마쳤다면 그 다음에 이제 본세차를 해야 되겠죠. 요거는 스트로베리 카샴푸라고 저희가 이름을 지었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뭐 1대 300 용량 이런 거 안 잽니다. 그냥 요렇게 요 정도 쓰시면 됩니다. 그냥 간편하게 하시면 돼요. 이거 세차용품 사실 때 희석비가 몇이냐, 뭐 얼마나 써야 되냐, 계량컵을 막 사야 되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세차용품은 간단해요. 여러분들 복잡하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본세차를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뭐 용량이 얼마나 탔는지는 가늠이 안 되겠지만 일단 이렇게 거품도 잘 나고 향이 아주 좋습니다. 특징이 세차할 때 이 향기가 이렇게 좀 좋게 나면 힘들어도 조금 이 위안이 됩니다. 제가 이제 고압수로 차를 헹굴 건데 이 도장면을 한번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지금 이후의 공정이 뭐냐면 이제 한번 깨끗하게 헹궈내고요. 그 다음에 저희 CW 디테일링에서 나오는 워터패스라는 습식 왁스를 사용을 할 거예요. 습식 왁스를 사용하기 전에 이 도장면을 한번 잘 봐주세요. 어떤 변화가 있는지 물을 한번 뿌리고 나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저희가 헹궜죠. 헹구고 나서 보시다시피 물이 이렇게 쭉 붙어 있는 상태인데, 그 다음에 사용할 제품은 간편하게 사용하게끔 만들어 놓은 제품이에요. 워터패스. 지금 아래 보시면 다이렉트라고 적혀져 있죠. 이 자체를 그냥 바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워터패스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다이렉트는 이 원액 상태를 그냥 그대로 이렇게 뿌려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워터패스 오리지널 같은 경우에는 희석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원액이기 때문에 압축 분무기에 희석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고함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아, 나는 희석이 좀 귀찮다, 그냥 이렇게 바로 뿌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요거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리막 코팅된 차들도 사용해도 되나요? 라고 분명히 또 물어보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 저희가 사용하는 이 워터패스, 뭐 클리어 실드, 이 왁스류들은 다 관리제이기 때문에 유리막 코팅 위에도 오케이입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실장님은 저기 반대쪽에 희석을 된 압축 분무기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많이 뿌려줬으면 헹구시면 세차 끝! 이십니다. 한번 헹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는 시간을 둘 필요가 없어요. 그냥 뿌리시고 바로 헹구시면 됩니다. 이게 고농축이기 때문에 좀 오래 놔두면은 얼룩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뿌리자마자 바로 헹궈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세차는 끝입니다. 간편하게 하실 분들은 이렇게 세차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나는 왁스를 레이어링을 하고 싶다, 조금 더 광이 났으면 좋겠고 조금 더 slick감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면 저희 이제 클리어 실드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자, 이 제품은 건식 왁스예요. 건식 코팅제인데 이렇게 도장면에 직접 뿌려서 바로 닦아내시면 제품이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지 버전이 있고 오리지널 버전이 있습니다. 근데 차이점이 뭐냐? 이지 버전은 초보자분들이 사용하기 쉽도록 아주 조금 쉽게 나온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오리지널 버전은 중상급자들, 디테일링을 취미로 하시는 분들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차가 지금 광이 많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클리어 실드를 레이어링 했을 때 어느 정도 더 올라오는지 한번 마스킹 해가지고 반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올에 이렇게 분사를 하셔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분사를 하시고 쭉 닦아 주시고요.
요거는 이지 버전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사용하시기가 아주 좋습니다. 잔사 같은 게 덜 남아요. 첫 번째 면으로 이렇게 문지르셨다면 두 번째 면은 타올의 뒷면으로 한 번 더 깨끗하게 잔사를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제 눈으로 봤을 때는 딱 봐도 반반 광도 차이가 좀 나기는 나거든요. 한번 발랐는데 한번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을 마스킹을 하고 발랐는데 딱 보시면 극명한 광도 차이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워터패스 플러스 해서 클리어 쉴드를 올린 작업이고요. 일단 저희가 지금 라인업은 워터패스와 클리어 쉴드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는데, 지금 추후로 출시할 제품은 요것보다는 광도가 더 높고 요것보다 slick감이 더 좋은 제품을 출시를 또 할 거예요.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일단 우선적으로 워터패스와 클리어 쉴드 요 두 가지고요. 일단 여기 클리어 쉴드를 제가 한번 뿌렸는데 한번 분무기를 뿌려서 발수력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sheeting 능력도 보시면은 클리어 쉴드 쪽이 훨씬 우세하죠. 그래도 워터패스가 발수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워터패스도 발수는 뛰어난데 얘에 비하면 적습니다. 일단 외부는 지금 이걸로 마치고요. 그 다음에 지금 휠을 하려고 했는데 보시다시피 휠이 너무 깨끗해요. 이 지금 차가 2000년식에 키로수가 5만 킬로밖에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차주분이 거의 차를 안 타셨다고 보시면 돼요. 2000년식이니까 22년 됐죠. 이제 해가 넘어가니까 23년 가까이 다 돼가는 차인데 뭐 휠이 이게 너무 깨끗해서 사실상 세정제가 <laughs> 좋다 안 좋다라고 판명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래서 휠은 다음에 저희가 휠 클리너라든지 또 상세히 제품 사용법이라든지 이런 걸 찍을 때 또 추가로 한번 해드리고, 지금 외부는 이제 여기서 마치고 실내 세정제 한번 실내 도어 트림 쪽에 한번 닦아 가지고 또 전후 비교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내로 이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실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내 전체 이제 세차하는 거는 시간 관계상 좀 그렇고, 이제 우리 실내 클리너가 어느 정도 성능이 되는지 요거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쪽 안쪽 도어 반쪽을 마스킹 테이프를 바른 다음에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용할 제품은 저희 CW 디테일링의 클린룸이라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이제 청정실을 뜻하는 이름을 따는 이름이고요. 아주 깨끗한 뭐 이런 공간을 만들 수 있다라는 이름으로 지었습니다. 별 뜻은 없고요.
이것도 향이 있어요, 그러면?
요거 향이 있죠. 요거 향은 아, 이거 체리향. 체리향 맞아요?
양키 캔들의 바하마 브리즈.
와우! 양키 캔들의 바하마 브리즈. 우리 실장님이 요거 좀 오더를 하셔가지고 저보다 더 잘 압니다. 그리고 앞으로 케미컬이랑 관련 저희 사무실을 총괄으로 우리 실장님이 하실 거기 때문에 저보다는 조금 더 잘 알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 실내를 이제 반을 한번 적용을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실내 세정제는 뭐 따로 희석할 필요는 없으시고요. 바로 뿌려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뭐 왁스랑 마찬가지로 여기에 뿌려서 닦으셔도 되고 타월에 뿌려서 닦으셔도 됩니다. 이제 세차하실 때는 그냥 뭐 뿌리시고 닦으시면 되는데, 아, 나는 조금 더 이 묵은 때를 벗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브러쉬 같은 것들, 세차를 또 자주 하시는 분들은 이런 브러쉬들 하나쯤 계실 거예요. 이런 브러쉬에다가 이렇게 뿌리셔서 문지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뿌리셔도 돼요. 근데 저는 항상 이렇게 직접적으로 뿌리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여기를 세척을 하려고 뿌리면 이렇게 사방이 다 튀게 돼요. 그래서 저는 항상 타월이든 브러쉬든 이렇게 브러쉬에 묻혀서 하는 거를 좀 저는 좋아해요. 뭐 사람들 스타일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사용자분들께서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조금 더 확실한 차이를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브러쉬에 묻혀서 이쪽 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반은 세척을 했고요. 한번 닦아 가지고 전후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차가 제가 겉으로 봤을 때는 좀 지저분하지가 않은 것 같아서 표시가 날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 세정제는 뭐 지금 보셨다시피 이런 식으로 나는 조금 더 깨끗하게 하고 싶다 하시면 요런 몰드 브러쉬 이런 걸 사용하셔도 되고, 그냥 타월로 그냥 닦으셔도 됩니다. 지금 보시면 뭐 엄청난 차이는 안 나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가 22년 된 차인데 5만 킬로 밖에 안 탔습니다. 그래서 차주분이 거의 운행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뭐 오염이 많이 없어요. 근데 하지만 지금 이렇게 영상에 보셨다시피 번들거림의 차이는 확실하게 나기 때문에 요런 번들거림, 유분, 그리고 오염된, 침착된, 고착된 때 같은 것들을 깨끗하게 다 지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나머지는 제가 한번 브러쉬 말고 그냥 타올로 한번 닦아서 이쪽 도어만 한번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외부, 실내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제품도 그냥 소개 좀 시켜드리고 간단한 리뷰였고요. 이 다음 영상에서 또 조금 더 세밀화된 왁스라든지 뭐 기타 등등 제품들을 한 가지씩 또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치고 뒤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영상 도움되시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그리고 저희 CW 디테일링 케미컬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끝!